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도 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백육십팔 쪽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육십팔 쪽 에스겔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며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지 못하게 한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칼아 그 땅에 돌아다니라 하고 내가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가는 하나님의 사자들을 가로막고 어떻게든 조카 롯이 있는 그 성의 심판을 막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의인 열 명을 찾지 못하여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는 하늘로부터 불이 임하여 멸망받습니다. 그 심판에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몸만 간신히 살아나온 사람은 롯과 그리고 그 두 딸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그 성을 탈출했기 때문에 목숨을 건질 수가 있었죠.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범죄하고 돌이키지 않으므로 아수르 제국의 살만 에셀 왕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아무도 그 전쟁을 막을 수가 없었죠. 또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단지 그 땅에 있던 몇몇의 선지자들과 의인을 하나님께서 그 환난 중에 건지시고 보호하셨을 뿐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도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지 삼십육 년 뒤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세 번째 침략을 당한 뒤 결국 멸망합니다. 그 무시무시한 전쟁의 참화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모두 다 환난을 겪었고 단지 몇 사람 그 환난에서 보호받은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만 있었을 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짧은 시간 안에, 며칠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죠. 엄청난 폭우가 내린다면 도시가 완전히 물에 잠길 수 있죠. 그렇게 홍수가 나게 되면 그 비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그 난리통을 겪게 되는 것이죠. 과거 제가 동두천, 홍수, 동두천에 있을 때 홍수가 났는데 시내 절반이 잠겼어요. 도시 전체가 마치 전쟁이 난 것처럼 황폐화되었고 마치 폐허가처럼 변했습니다. 상수도 처리장마저 침수를 돼서, 침수가 돼서 수도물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도요, 수도가 끊기고 민심도 흉흉하고 도둑과 악한 영이 난무하는 그 진흙벌과 같은 그 도시에서 두 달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온 세상이 고통과 공포에 휩싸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일부에게만 임하는 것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민족적인 심판, 온 인류적인 심판은 모든 사람이 함께 겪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거센 회오리와 불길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 속에서 살아나왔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의인조차 그 심판에 놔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한 심판이 일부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민족 전체에게 속한 것이고 전체에게 심판이 임한다는 것과 오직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 그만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그리고 구원을 받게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합니다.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했다. 그래서 내가 손을 들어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고 하자. 그때 비록 그 안에 노아가 있고 다니엘이 있고 욥과 같은 이 세 사람, 아주 의로운 사람들 아닙니까? 이 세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 자기의 공의로 자기 생명만 건지리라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기근으로 심판하시고, 두 번째는 사나운 짐승을 보내서 그 땅을 황폐케 하시고, 세 번째는 칼이 그 땅에 임하여서, 즉 전쟁으로 사람들이 사람들과 짐승이 다 끊어지도록 하며, 네 번째는 전염병을 내려서 하나님의 분노를 쏟아 사람과 짐승을 끊는다 할 때에, 만약 그 안에 노아와 욥과 다니엘이 거룩한 의인들이 그 장소에 있을지라도 그들도 그 고통은 함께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은 따로 구원해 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목숨만 자기의 공의로 구원하지 자기의 자녀들조차 건지지 못할 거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아무리 선지자의 자녀라 할지라도 자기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구원을요, 부모가 대신 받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믿음 좋은 아내 치맛자락 붙들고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죠. 가서 교회 가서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그런다고 구원받지 못합니다. 또는 믿음 좋은 부모의 자녀라는 것만으로 마치 자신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자녀들이 있기도 합니다. 부모가 목사하면 뭐하고 장로님은 뭐합니까? 부모가 아무리 헌신적이라도 그 자녀가 믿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가정이 믿는 가정이고 그 문화 속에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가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 죄사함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만 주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다와 예루살렘은 범죄와 심판 속에서도 소수의 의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 지킨 사람들도 함께 심판의 소용돌이에 들어갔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여전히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너무 어둡습니다. 악합니다. 죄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이 더 거룩하고 더 믿고 더 순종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심판이 가깝다는 것이고, 아울러 나만 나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이고, 또한 나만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해야 하겠죠. 그 복음이 전해주시도록 우리가 더 거룩한 삶, 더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마땅하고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안 듣든지, 심지어 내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이 생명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돼야 합니다. 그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입술에도 주님 복음을 주옵소서. 나의 삶을 주님, 주님의 복음의 도구로 삼아 주시옵소서.
내 말과 행동이 주님의 편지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 예수를 알게 하소서. 우리가 그렇게 복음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주님의 도구 되어 복음에 쓰임받는, 복음의 증인되는, 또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때, 우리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지금도 시시각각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말씀이 그 날을 경고하고 있고 또 그 날을 위해 우리가 더욱더 거룩하고 더욱더 믿음에 굳게 서야 함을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우리가 더욱 이 환경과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가 느끼고 또 깨닫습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더 주의 복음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또 우리 지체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 믿음으로 자녀들에게 본이 되어 자녀들도 믿는 자가 되게 하시고, 믿되 대충 믿는 것이 아니라 신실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자녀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주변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덮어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 더욱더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우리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깨어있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지체들, 모든 가족들이 구원받고 우리 하나님께 기쁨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붙드시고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우순 선교사님, 우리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과 권능을 더하사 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주님 앞에 내려놓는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담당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보호와 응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